노랑아, 노랑이 일찍 나왔네. 노랑아, 호두 오늘 올 거야? 조금만 참아. 노랑아, 안 보이네. 응. 가만히 있어. 고기 하나 줄게. 기다려. 가야지. 새치 가야지. 민키 가자. 가자, 가자. 바로 가자. 쭉 가자. 또 거기 가야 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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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아, 노랑아, 깨끈.
우리 뚱이 1등. 어? 알았어, 알았어. 줄게. 라라 왔어? 라라야. 라라 혼자 왔어. 라라야, 혼자 갔어? 아무도 없네. 맘마 줄게, 기다려. 맘마 줄게. 잘 받았다, 우리 라라. 아이고, 우리 라라 잘 받네.
새끼들을 보니까 새끼 아이인데 뭐 저거 말할 거 했다.
맞아. <laughs> 뚱이 또 따라왔나? 응? 뚱이 또 따라왔어? 또 따라왔어. 뚱아. 뚱아. 라라야. 친구들 다 어디 갔어? 응? 언니 오빠야 다 어디 갔어? 우리 라라 많이 먹어, 먹어. 라라야, 먹어. 할매 고기 준 거 다 먹었나? 고기 있네, 그거 먹어라. 라라야, 쭈루 줄까? 라라야, 쭈루 줄까? 쭈루, 쭈루. 쭈루 줄까? 쭈루. 쭈루 줄까? 이리 와, 쭈루 줄게. 이리 와, 쭈루 줄게. 으슈.
는 오늘도 세 번째 먹습니다. 으쌰. 궁딩이 좀 봐라. 빼쪽 빼쪽 빼쪽. 라라 라라 양 라라 양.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라라 맛있는 거 그거 올려놨잖아. 추루 먹어라. 니 추루 좋아하잖아. 빨리 먹어. 이삐야, 이삐 빠빠 먹어라. 이삐 다 어디 갔노? 어? 빠빠 먹으러 와. 어디 가노? 이삐 빠빠 먹으러 이리 와. 이삐 빠빠 먹으러 내려왔노? 아저씨가 못 오게 하더나. 이리 와서 밥 먹으라. 다 어디 갔노? 이삐야 할매 빠빠 먹으러 내려와. 이삐야 먹어라. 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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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아 할매 간다.
마, 불쌍하네. 응?
아이고, 완전 우리 뽀자미한테 완전 쫓겨나가지고 맨날 요 처박혀 있어. <laughs> 뭐가 또 뛰어서 엥 선어. 엥 누구야? 뽀. 아니, 뽀미 방에 실컷 자고 앉아 밖에 나왔어? 뽀아, 뽀아. 뽀아는 이제 그쪽에 올라갔어요. 우리 뽀아.
호두야. 아이고, 우리 호두 고생했다. 호두야, 할매 여기 있네. 호두야, 호두야, 호두, 할매 여기 있네. 아이고, 우리 이쁜 호두. 호두야? 어야, 괜찮아, 괜찮아. 호두야, 괜찮아. 호두야, 천천히. 천천히 나와. 호두 나와. 옳지. 지자리로 간다. 아유. 아, 후추가. 후추야. 호두 봤지? 호두 왔다. 할매 조금 있다가 빠빠 주러. 후추야, 애기 잘 커? 그게 맛있나? 어? 많이 먹어. 노랑이하고 어디 갔나? 먹어, 먹어, 먹어. 괜찮? 노랑이 또 할매 따라왔어? 언냐, 줄게, 줄게, 줄게. 가만히 있어봐. 라라, 옳지, 옳지, 옳지. 빨리 와, 빨리 와. 그 위에서 기다렸어. 잘했어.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우리 라라 혼자 왔네. 라라야, 친구들 다 어디 갔어? 요사이 왜 친구들이 하나도 없노? 이상하다. 아, 아이고, 단풍아. 단풍아, 어디 갔다 왔어? 이 단풍이 맞지? 또, 또. 아이고, 너가 어디 갔다 온 거야? 이게 또 누구야? 빨리 내려와, 내려와. 누구야? 내려와. 빨리 내려와, 내려와. 치즈가 소리가 빨리 내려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간다. 치즈야. 예. 단풍이도 가져갔나?
여기 또 하나 있네.
예. 할매 나중에 밥 갖다 줄게. 고기 먹고 있어. 고기 먹고 있어.
뚱아 먹어라. 빨리 먹어. 아직 고양이 없어? 응? 뚱이 또 먹으러 왔어? 뚱이 뚱이 이제 네 번째지? 응? 가져가. 뚱이 잡아라. 뚱이 잡아라. 뚱이 잡아라. 뚱이 잡아라. 예쁘나? 여기 있어. 기다려. 이제 중성화해도 되겠네. 가라. 사랑아. 사랑아, 다 어디 갔노? 너 엄마는 어디 갔노, 엄마씨는? 이쁜이는 저 밑에 있고. 먹어라, 이쁜이한테 내려갔다 올게. 사랑이 먹어라. 깐돌이. 깐돌이. 저 옆에 가서 먹어라. 이쁜이 먹는데 먹어라. 가서. 깐돌아, 이쁜이 옆에 가서 먹어라. 깐돌이 먹어. 이쁜이, 깐돌이 어디가? 깐돌이. 소리 왔네. 소리 오고, 니 누구? 후추가. 후추 아닌데. 소라 먹어. 니도 소리도 아닌데. 보자, 후추가 보자. 응.
고기 먹어. 소라, 소리 아닌데. 너 생일 안 보던 놈들이 왔네. 어? 너 누구야 도대체? 어디서 왔어? <laughs> 눈이 눈물이 찔찔찔찔 해갖고 눈이 부셔? 소라? 소리도 아니고 소리 엄마가 어? 새로 온 애기들이네. 어? 요 며칠 사이에 오더만은 너가 다 쫓아냈는가 봐. 어? 라라 먹고 이거 먹어라. 할매 갈게. 그 고기도 먹고 밥도 먹고 해. 많이 먹어. 어? 밥이 많이 있으니까 그 많이 먹어. 앉아. 고기 너 다 줬다. 안녕. 라라야. 할매 간다. 배고플 낀데.
왔어?
이 여기 풀.